제민일보
저기 수평선
제주어보전회
크로스!
푸르른 숲과 오름 자연을 느껴보자 단꿈을 꿔보자.
이 감자와 고구마.
아, <laughs>
제주도는 고구마를 감자라고 한다면서요?
예, 예.
그럼 감자는 뭐라고 하죠?
감자, 아, 저기, 저 지실.
지신.
지실.
감자를 지실이라고 하고 고구마를 감, 감저.
지실, 예. 감저. 예, 감저.
어, 왜, 왜, 왜 그렇게 부르지?
그 무사공 부른 건 알말이 꽉에 그자 나태랑 보랑 그처로 불럼신한 불엄주.
아, 아 이제, 이제 스승님 태어나실 때부터 그렇게 불렀어. 그건 모른다. 왜 그런지 모른다. 그냥 그렇게 불러왔다.
예.
와, 이거 신기하다. 그럼 감자를 지실이라 그러고 고구마를 감저라 그러고.
예.
이건 헷갈리겠다. 지실이야 뭐 아예 다른 언어니까 사람들이 뭐 아 이렇게 부르는구나 할 텐데 진짜 모르는 사람들이 와서 감저 이거 주세요 했는데 고구마 나오면은 이건 아예 다른 거잖아요.
그러나 감자하고 감저를 구분을 허, 해야죠.
감자하고 감저를 구분해야 되는데 이게 빨리 말하면 잘 못 알아들어요.
감저. 예, 예.
네.
아.
<laughs> 감자 감자 이러면 못 알아들을 거예요.
그럼 감, 그런 제주 사람 사람이신 감저 줍서 허주 이제 뭐 지 저기 감자 줍서는 안 허주게요. 그게 감저래 하면 그자 아 이거 고구마구나 하고 또 감저 하면 또 그거 범벅도 만들어 먹고 예 감저 주시도 해 하고 아이고 이 감저가 제주 사람들한테 막 돈이 하영대주게.
아, 범벅. 어. 어.
감저 밭디강 그 감저 주제는 뭐냐 그 아이들 어린 때 우리도 이제 어린 때 감저 밭디강 이제 농, 농시를 할 거 아니까.
네. 농사. 네.
예, 농시 지음은 그 저기 아방은 쇠 잠대맥이네 감저 밭디 영핵이래 그 박갈민 그 뒤 아이 아이들은 그냥 그 허리 패울 수가 어서 그 감저 막 주서
아버지는 밭을, 밭을 갈고 아이들은 허리를 필 수가 없어. 감, 고구마를 주워야 되기 때문에.
예, 전둥이 꺾어지게 이제 그, 그 막 그거를 감저를 주워야 되지 마시.
존둥이 꺾어지게. 아,
검은무당 보면 이제 또 뭐가 나오느냐 하면 감저밭 갈다 보면 주넹이도 나오주게.
주넹이 지렁이, 뱀,
예, 아니 주넹이 뱀이 아니고 주넹이 아 주넹이 주넹이가 예 주넹이 막 발발발발 발 하영이신 거.
쥐, 동물 같은데요? 예?
그 주넹이가요. 아 아이고 발 막 하영 주넹이가 지 어, 지네 지네 예 예, 예.
발이 하얗다고요? 아, 지네. 어, 주넹이가 지네야.
확확 꽂지를 안 먹고 그
그쵸, 지네 나오죠. 그냥 땅을 파서 그것들을 수확해야 되니까. 땅속에.
그 주넹이 잡아기네 감저도 주워야 되고 주넹이도 잡아야 되고 이거 막, 막 바쁜 거라.
네.
예, 건강기네 주넹이 잡아 그건 저기 폴, 폴아야 되고 또 그쵸 돈바당.
쥐, 지네를 팔아요? 지네도 돈을 받아요?
예. 그 돈바당 폴고 또 이제 그 허리 그런 존둥이 아픈 사람들은 감저 이파리에 그 잎새 잎새 그 감저 그 줄기 이파리에 예, 그 잎생기에 주넹이 딱 다망 확 먹어 그네.
에, 에, 에. 고구마 줄기.
민간요법이군요.
그거 먹으면 허리 안 아프게. 예.
<laughs> 어렸을 때 저희 할머니가 좀 모기 물리면 된장 발라주는 거랑 차이가 없는 것 같은데.
예. <laughs> 마수다게.
<laughs> 제주어 사랑합니다.
예. 사랑합니다.
좀 유명한 음식 하나만 소개해 주세요. 제주도 토속 음식으로, 뭐 흑돼지 구이 이런 거 말고 정말 제주도에서만 먹을 수 있다, 요거는 이런 느낌으로.
예. 그런 접작배로 만든 접작배 국도 있고 몸국도 있고, 예.
접짝뼈국과 몸국.
그런 이건 잔칫날 하는 거라야.
아, 예.
예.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뭐 냉국도 있고 자리물회도 있고 막 여러 가지 있수다마는.
그 중에 하나만 best one.
예. 그러면 이제 제주도 잔치하는 때 잔치하는 날은 이제 몸국 하기네 접작백도 끓이고 갑니다.
손 네. 네. 몸국. 그럼 몸국이 제가 지, 제가 알기로는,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.
예.
이, 어, 출산을 하면은 미역국을 먹는데 제주도는 몸국 먹는다고 들었는데 아니에요?
아니.
아, 틀렸어요? <laughs> 그건 아닌가요?
제주도는 몸국 안 먹고 그거 저 메밀조배기 먹주게.
예?
모밀조배기, 모밀조배기.
모밀조배기?
그 메밀조배기.
메밀조배기.
메밀조배기가 아니고 메밀수제비.
아, <laughs> 네.
그 몸국은 그 몸자도양 그냥 우리 일반 몸이 아니고 몸.
몸국. 네. 네. 멈.
예, 몸국.
멈국. 멈국. 약간 멈국.
예, 예, 몸.
아까 여망지달처럼 약간 멈국.
예, 몸국 해가지고 그거는 이제 그 바당에 가민 그 저기 모자반이래 한 게 있어 맛이.
음.
그 모자반을 걷다가 그걸 캐당.
어. 그럼 그 몸국으로 유명한 식당 하나만 추천해 주신다면?
몸국 한림도 몸국 있고양. 그 식당은 뭐 황토 음식점 가면 다 있을 거 당연히야.
<laughs> 이거 그냥 거시기해서 거시기 하면 돼. 이거 비슷한데?
그러니까 계란 저기 뭐래 그 식당 이름을 막 영 고, 예, 예, 예.
네. 아, 좀 이렇게 하기 쉽지 않으니까.
그러니까 일름, 이름은 곧지 말고 그자 영 다니당 차탄 가당 아 그 저게 몸국 저거 저구나 들어가면 되고 또 아이고 다 똑같은 맛이지.
어. 네. 그럼 다 맛있나요? 아, 그래요?
예.
<laughs> 몸국.
근데 집에서 잔칫날 끓이는 거하고는 또 식당에서 하는 거하고는 좀 차이가 있지 마시.
영혼의 안식처
음, 제주어
제주어
사계절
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아름다운 곳 세계인의 보물섬 그곳은 바로 제주.